여기가 벨라지오 호텔? 벨라지오 호텔에는 이렇게 명품샵이 많고요. 역시 엄청난 카지노들도 많이 있고요. 사람 엄청 많은 라스베가스. <laughs> 저기 멀리 스피어가 보여요. 움직이는 스피어.
저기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까지 많이 없었는데 1월 1일이라 사람 많은가 보다.
와, 엄청 큰 스피어 돔.
저 발 봐, 저 발도 있어.
헉, 그러네.
오즈의 마법사 발이네.
아, 엄청 커. 스피어 안으로 들어가 봤어요. 라스베가스 하프레는 이렇게 짚라인도 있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고기 장난 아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맥주도 90가지나 있는, 아니 90가지가 넘는.
와, 떨리는 것 봐.
헉, 맛있겠다.
기다려봐.
미국 스테이크 장난 아니야.
기다려봐.
아, 맛있겠다.
오. 이거는 못 찍는
여기 조명이 멋있으니까. 라스베가스 호텔에는 이렇게 카지노가 대놓고 많아요. 네, 새해라서 뭐 하나 보다?
새해라서 도로가 통제됐어요. <laughs>
사람들 있는 거 찍어야 돼.
사람들? 맞아. 이 넓은 4차선 도로에 사람들이 걸어다녀.
왕복 1, 2, 3, 왕복 10차선.
14차선?
왕복 10차선.
왕복 10차선. 왕복 10차선 통제. Fireworks 끝나고 집에 가는 길. 10차선 도로에 모두가 집에 같이 걸어가는 길.